용 덕분에. 자, 일단 녹화 시작하고 상대 정복자 결의 텔 전멸 아트록스의 아트록스, 아트록스의 다리우스. 우리 팀이 제리 소나구나. 3이라 노틸이 워낙 세가지고
싸우는 것도 자유고.
비에고가 이렇게 오진 않을 거야. 그치?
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다이브 보지? 왜 내려가?
폭력으로 물든 혁명을
안 되지. 아, 뭐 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냥감이 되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할 왕이 아직 남아있을 때 돌아와야 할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쉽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충성의 대가다.
mana가 없어. 일단 스펠이 없는 타이밍이라서 닌탑에다가 두개 사겠습니다. 아니, bottom 왜 이렇게 말이 많냐? 진짜 여기 다이아 1구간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지.
학살 중입니다.
지금 bottom이 터져가지고 마오카이가 top만 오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죽으면 안 되는데 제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래도 상체 잘 풀린다. 제가 시팅을 받은 판이기 때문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ottom이 망했을 때 상체가 3명이 다 잘해야 이길 수 있거든요. 3명이 다 잘해야.
나는 왕들
그래서 미드 정글이 잘해줘야 돼.
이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아트록스가 플래시 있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스킬을 최대한 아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터졌네. 토너먼트로 다 죽어버렸다. 마오카이 죽은 것까진 괜찮았는데 제드가 왜 궁도 안 쓰고 그냥 죽어버렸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써야 되나?
몇 번이고 돌아와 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진짜 완벽한 역갱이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죽는 거야, 이런 개나리를 봤나?
더블 킬.
야, 이 십장생아.
곧 포탑 방패가
가치는 후손들은 나약해진다. 그렇지 않다. 범죄를 모조리 처치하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세상에 혼돈을 껴안으리라.
학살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내 늑대들이 왕족의 피를 원해.
잡았다. 와우, 묘목 때문에 잡았다.
킬.
묘목 덕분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오, 좋은데. 3이라 제가까지 먹었는데? 오케이, 이번 판 선체 파괴자 가고, 내가 bottom으로 가야겠다.
전쟁이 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타워 피 많은 거 봐. <laughs>
영원한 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국의 종말을 똑똑히 보아라.
전장의 지배자.
지금 상대 다 top으로 올라갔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산산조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더블 킬.
상대 다 죽었다, 지금. 오케이. 타워 밀고 지금 빅토르 살아나가지고 뺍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중무를 가면 될 것 같아, 중무. 일단 저는 합류를 안 할 거예요, 이번 판. 이번 판 합류 안 하고. 합류할 때는 하겠지만 지금은 할 타이밍이 아니에요. 지금은 타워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빡치지?
이 따위로 나를 막으려 하다니.
상대가 지금 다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5stack 감사하고요. <laughs> 더 빨리 밀 수 있겠다.
또 하나 처리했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막아, 막아, 막아. 얘들아, 막아, 막아. 목숨 걸고 막아. 막아, 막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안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뭐에 터진 거지? 투포에다가 크라켄인데 3타 터졌나 보다. 비에고가 근데 진짜 세긴 하다. 이게 죽을 거라고는 진짜 생각 못했네. 타워도 좀 세긴 했어. 타워도 많이 맞아가지고.
늑대는 공포의 냄새를 맡을 수 있다. 왕족들의 빈집은 바로 그 냄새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대가족이 현실에 안주하고 물론 하지만 늑대는 항상 굶주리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드 밀면 끝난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 밀면 끝나. 3억제기라.
더블 트리플 킬. 마무리. 파괴했습니다.
제제이. 아, 이걸 캐리하네요 진짜. 이거는 완벽히, 진짜 완벽한 다리우스 1인 캐리야 진짜. 사이드 운영과 플레이의 캐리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판이. 근데 마오카이가 잘했죠? 잘해줬죠? 마오카이가 선택을 굉장히 잘했어. bottom이 굉장히 망한 상태라 top mid를 살리는 선택을 했는데 이제 top이 sitting 받은 만큼 리턴을 잘 해줘가지고 일단 딜량은 1등이에요. 1등. 딜량 1등, 받은 피량 2등. 명품 리더십 3표네? 한 표 누구야? 뭐야, 소나가 안 좋네? 아트가 그냥 박네. 다리도 14킬알. 실력 안 되는데. 수고. <laughs> 비에고가 마지막에 개웃기네 진짜. 아니 비에고야, 졌으면은 그냥 아 다리우스 잘하네 뭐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누가 봐도 다리우스 1인 캐리인데 아 꼭 저렇게 마지막에 저렇게 해야 되나. 응? 안타깝구만. bottom이 어떤 플레이를 했길래 한번 봐야겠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대충 봤을 때 원딜이 엄청 못했는데. 여기서 마오카이가 top dive 잘못해서 죽고 나서 원딜이 라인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볼게. 와드하고 한번 간 다음에 라인 당기고 받아 먹다가 그랩 빠지고 중밀라가 형성이 됐네.
이건 어쩔 수 없는 죽음이네. 제리가 못한 게 아니네. 어쩔 수 없는 죽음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소나가 여기서 중밀라가 딱 형성이 됐을 때 여기서 뒤에서 있을 필요 없었고 앞무빙 해가지고 라인을 같이 밀어줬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서 있을 필요 없고. 제리가 짜증날만 하긴 하네. 플레이하는 거 보면. 이번엔 이제 제리가 잘못하긴 했는데 멘탈이 나갈만하다. 힘들만하네.
내 경기장이다!